사람 마음이란 게 참 아이러니합니다. 첫눈에 반한 인연이 있었죠. 심장은 뛰었지만 그 사람 곁에서의 내 모습은 너무 작고 초라해 보였습니다. 현실은 냉정했습니다. 내가 가진 게 부족하다는 걸, 사랑만으로는 채울 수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. 그래서 아직 마음은 열리지 않았지만 경제적 여유가 있는 상대를 선택해야만 했습니다. 가슴이 시키는 대로 살고 싶었지만 가슴만으로는 평생을 지탱할 수 없다는 걸 알았으니까요. 사랑은 불꽃처럼 타오르지만 삶은 늘 현실을 요구합니다. 설렘보다 안정이 더 무겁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. 가끔은 생각합니다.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지금의 나는 행복했을까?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건 사랑도 삶도 결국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겁니다.